안녕하세요. 저는 뉴질랜드에서 약 십오 년간 스시 가게를 운영하면서 아보카도의 매력에 푹 빠져 지낸 여러분의 셰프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장 사랑하는 식재료, 숲속의 버터이자 생명의 과일이라 불리는 아보카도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최고의 아보카도를 고를 수 있는지, 또 어떻게 우리 몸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는지 저의 모든 노하우를 이 영상에 담았습니다. 자, 그럼 아보카도의 놀라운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아보카도의 효능에 대하여 알아보면, 아보카도 한 조각을 입에 넣을 때 우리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을 먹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을 위한 약속을 받는 것과 같죠. 아보카도 속 착한 지방은 우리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고마운 존재입니다. 덕분에 우리 심장은 오늘도 힘차게 뛸 수 있죠. 또 풍부한 섬유질은 우리 몸속 작은 우주, 장을 건강하게 가꿔주고 맑은 눈을 위한 보석 같은 영양소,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세상을 보는 소중한 창을 지켜줍니다. 새 생명을 기다리는 분들에게는 더 없는 축복인 엽산이 가득하고 우리가 쉽게 놓치는 비타민 K는 우리 몸의 기둥인 뼈를 단단하게 만들어주죠. 최고의 품종을 만나다. 세상에는 수많은 아보카도가 있지만 단연코 왕좌를 차지하고 있는 품종은 바로 하스입니다. 제가 십오 년간 고집해온 바로 그 품종이죠. 하스는 오일 함량이 높아 다른 어떤 품종도 따라올 수 없는 풍부하고 버터 같은 질감, 그리고 고소한 풍미를 자랑합니다. 익으면서 껍질이 검보라색으로 변해 가장 맛있는 순간을 우리에게 알려주죠. 물론 하스와 함께 알아두면 좋은 친구들도 있습니다. 겨울에 만날 수 있는 푸에르테는 하스보다 산뜻하고 섬세한 맛이 매력적이라 샐러드에 잘 어울리고요. 여름의 리드는 크고 둥근 모양의 하스 못지않은 고소함과 풍성한 맛을 자랑해 넉넉한 딥을 만들기에 안성맞춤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어떤 요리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최고의 품종은 단연 하스입니다. 완벽한 아보카도를 다루는 기술. 자, 이제 최고의 아보카도를 직접 다뤄볼 시간입니다. 시장에서 아보카도를 고를 땐 손가락 끝이 아닌 손바닥 전체로 부드럽게 감싸쥐고 살짝 눌러보세요. 약간의 탄력이 느껴진다면 바로 그것이 당신이 찾던 아보카도입니다. 만약 아직 단단하다면 집에 가져와 사과나 바나나와 함께 종이봉투에 넣어두세요. 마법처럼 하루 이틀 만에 맛있게 익을 겁니다. 그리고 아보카도를 자를 때 절대 손에 들고 자르지 마세요. 아보카도 핸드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위험합니다. 꼭 도마 위에 놓고 칼을 고정한 채 아보카도를 돌려가며 잘라주세요. 씨는 칼날로 쳐서 빼기보다는 숟가락으로 안전하게 떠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잘라낸 아보카도의 갈변을 막고 싶으신가요? 레몬즙을 살짝 바르거나 랩으로 표면을 완전히 감싸 공기를 차단해주세요. 양파 조각과 함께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향이 벨 수 있다는 점은 기억해주세요. 영양을 극대화하는 섭취 전략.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아보카도를 더욱 위대하게 만드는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혹시 샐러드 속 좋은 영양소들을 우리가 온전히 흡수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토마토의 라이코펜, 당근의 베타카로틴 같은 지용성 영양소들은 지방이라는 열쇠가 있어야만 우리 몸에 흡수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보카도는 그 중에서도 가장 건강하고 맛있는 마스터키입니다. 실제로 샐러드에 아보카도를 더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은 채소 속 베타카로틴을 무려 십오 배나 더 많이 흡수할 수 있게 됩니다. 아보카도는 스스로 빛날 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다른 채소들의 잠재력까지 깨워주는 영양소 부스터인 셈이죠. 그렇다면 아보카도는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생으로? 아니면 익혀서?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아보카도의 모든 영양을 온전히 누리고 싶다면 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보카도의 풍부한 비타민씨나 비타민 E 같은 일부 영양소들은 열에 약해서 높은 온도에서 조리하면 그 좋은 성분들이 조금은 사라질 수 있거든요. 물론 따뜻하게 즐기고 싶을 때도 있죠. 그럴 땐 요리의 가장 마지막에 넣어 살짝 데우는 정도로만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고 익힌 아보카도가 나쁘다는 뜻은 절대 아니에요. 달걀을 넣어 구운 아보카도 역시 훌륭한 영양식입니다. 다만 아보카도의 섬세한 영양소까지 모두 챙기고 싶다면 생으로 즐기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는 점 기억해주세요. 스시를 넘어선 아보카도 요리. 스시에만 아보카도를 사용하셨다면 이제 새로운 세계를 만날 준비를 하세요. 아침에는 아보카도와 바나나, 우유를 함께 갈아 부드러운 스무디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점심에는 잘 익은 아보카도와 바질, 마늘, 레몬즙을 갈아 만든 크림 파스타 소스로 근사한 한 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반으로 자른 아보카도에 달걀을 하나씩 넣어 오븐에 구워보세요. 간단하지만 정말 우아한 요리가 탄생합니다. 그리고 디저트로 초콜릿 무스는 어떠세요? 아보카도와 코코아 파우더만 있으면 아무도 아보카도로 만들었다고 믿지 못할 만큼 진하고 부드러운 무스가 완성됩니다. 오늘 저와 함께한 아보카도 여행 어떠셨나요? 아보카도는 단순한 과일이 아닙니다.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하고 식탁을 풍성하게 하며 우리의 요리에 새로운 영감을 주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자신감을 갖고 최고의 아보카도를 고르고 즐기고 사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셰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낮에 땡볕에도 지치지 않는.